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예, 밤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예, 아, 오늘도 이제 벌긴 벌었죠. 예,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막 잘 올라가서 벌긴 벌었는데, 아, 또 <laughs> 제가 어제 바꿨죠? 어제? 어제 딱 바꿨습니다. 저기 뭐야, 아전, 아진에스텍을 어제 딱 바꿨는데, 아, 오늘 상한가 나왔어요. <laughs> 아, 뭐, 아, 주말에 고민 고민해서 아진에스텍을 선택했고 천주를 만들어 놓고 버티기 들어갔는데, 아, 제가 그걸 이제 어제 저 알에스 오토메이션으로 바꿨었단 말이에요. 근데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한, 뭐 오르긴 올랐는데, 예, 뭐 딱히 뭐 십일, 딱히 그냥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, 아진에스텍이 상한가를 때렸어요. 상한가를 때렸는데 오늘 무증을 오후에 발표했죠. 예, 일 대일 무증. 어, 아, <laughs> 그걸 가져갔으면 상당한 수익을 거뒀을 텐데, 에, 에, 뭐, 잘 안 돼요. <laughs> 삼보 모터스도 씨, 엄할 때 몰동할 때, 이가 그러니까 뭐랄까, 지금은 주식이 그 뭐랄까, 이 폭등기잖아요. 주식 폭등기라서 뭐 몰렸다고 해서 매도할 건 아니고, 뭐 까졌다고 해서 매도할 것도 아니고, 좀 주구장창 끌고 가는 맛이 있어야지, 그래야 이제 살아남는 시장인데, 아, 제가 그래서 이제 실험을 지금 한 가지 하려 합니다. 진짜입니다. 이건 알에스 오토메이션 오백 주를 그냥 없는 셈 치고 들고 가보겠습니다. 한번. 그 끝이 어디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뭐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알에스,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오백 주는 들고 간다. 그러니까 뭐 오늘 뭐 아진에스텍이 상가 때리길래 하씨 무증 그래갖고 어떻게 그냥 한 이백 주 들어갔다가 상한가 근처에서 백 주 던지고 백 주를 끌고 가는데, 뭐 이걸 뭐 백 주 끌고 가서 뭐 하겠습니까? 내일 한 폭등하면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리면 요건 던지고, 아, 삼보 모터스도 문제인데, 아, 잠깐만, 이 삼보 모터스 상황을 좀 봐야 돼요. 아, 씨발에 이거 무슨, 음, 이거죠. 이거, 이거 어디야? 사모펀드 삼십팔만 오천 주. 금융투자는 뭐지? 왜 이렇게 쭉 나눠져 있죠? 모르겠네. 얘들 다 판 것 같은데, 그죠? 오십이만 주 있으면 이제 사십칠만 주 남았나요? 예. 팔 개? 아우, 징글징글해. 음, 이것도 뭐 그런대로 내일 상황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잘하면 양봉이 나올 것 같은데, 삼보가. 예, 내일 상황 봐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오늘도 육십일만 팔천 원 벌어갖고 이제 천칠백사십사만 원입니다.
아유, 그런 대로 좀 이제 까진 걸 조금씩 회복은 하고 있어요. 예, 올해 까진 걸 이제 올해 백육십만 원 정도 까져 있는데, 아유, 그래도 이- 야, 이 고통을 삼백 얼마 까진 걸 이 독일 병정으로 <laughs> 복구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무튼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참 저한테 큰 모험이고 한번 실험이고 그렇습니다. 그 이제 그걸 그거 하기 위해서 오늘 진짜 마이너스에서 던지기 싫어서 그 뭐죠? 저 저 저 그 이름 뭐죠? 아유, 그냥 까먹었네. 이수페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다 던졌어요. 예. 뭐 그걸 이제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그냥 들고 간다는 목표를 갖고, 예. 한번 제가 이걸 언제까지 약속을 지키나 한번 보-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언제까지 끌고 가냐. 예. 그게 제가 이제 이 주식시장에 살아남냐 안 살아남냐, 전업을 할 수 있냐 없냐에 갈림돌인 것 같습니다. 버텨보겠습니다. 화이팅! 전업의 그날까지.